반갑습니다. 구름책방 주인 김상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자원봉사자 김문규입니다.
아, 오늘은 순전한 기독교 읽기 어, 제삼 장을 같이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아, 우리 앞서 이 장에서는 그 자연법을 다른 식으로 이해하려는 사람들에 대해서 아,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본능이나 아니면 후천적으로 세워진 어떤 사회적인 관습으로 자연법을 이해하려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것이 그렇지 않다라고 이제 설명을 했다면, 이번 제삼 장에서는 자연법 자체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의 입장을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옳고 그름의 기준 같은 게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어쩌다 보니 불편을 끼치는 일, 내 기분을 상하게 하는 것이 나쁜 것이고 좋지 않은 것이다. 근데 그걸 자연법이라고 부르는 것일 뿐이다. 뭐 이런 식의 설명인 거죠. 그래서 루이스는 그렇지 않다라고 강력하게 이 장에서 주장을 하고 있죠. 어떤 부분이 삼 장을 읽으면서 가장 인상적이었어요?
음, 이제 시대나 문화적, 지리적 환경을 떠나서 모든 사람들이 다 공유하고 있는 옳고 그름의 문제를 어, 그냥 개인이 취향에 따라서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 그러니까 호불호의 문제 또는 개인한테 이득이 되냐 손해가 되냐 이런 관점과 동일시하는 사람들이 그때나 지금이나 이렇게 많이 있다는 사실이 굉장히 흥미로웠고요.
원래 이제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게 시작 자체는 어떤 근대를 지배하고 있던 어떤 이성의 권위, 뭐 절대적인 어떤 원리, 뭐 이런 것들을 다 부정해버리고 그런 거 다 필요 없다, 실제로 있는 거 아니다라고서 뛰쳐나와 버리고, 어, 어떤 게 이제 그 뭐 나한테 즐겁게 만드느냐, 어떤 게 나를, 예, 기쁘게 만드느냐, 그러니까 옳고 그름의 경계나 기준 같은 것들을 없애버리게 만들어 버렸거든요. 포스트 모더니즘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포스트모더니즘, 포스트모더니스트들은 나한테 즐거우면 그건 옳은 거예요. 나를 기쁘게 하면 그것은 좋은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이제 사고를 하는 사람들이 포스트모더니스트들인데, 물론 루이스 당시엔 루이스가 이 순전한 기독교 이것을 이제 어, 처음 연설을 했을 때는 이 차 세계대전 당시였고, 포스트모더니즘이 생긴 것은 이제 이 차 세계대전 후긴 한데, 이미 그 시대에도 이 두 차례 큰 전쟁을 거치면서 그런 식으로 옳고 그름의 기준 자체가 없다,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싹이 시작됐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전쟁이라는 게 이 어떤 도덕적인 관념을 크게 이제 흔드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하니까.
음, 음. 여기서 이제 전쟁이 어떻게 기존의 가치들을, 가치 체계들을 붕괴시키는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전쟁에 임하는 국가들은 누구나 일종의 가치관, 가치 체계를 갖고 조직원들의 그 조직력을, 응집력을 강화시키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또 조직원들은 그 가치가 선하다고 믿고 자신들이 전쟁에 동원하는 그 수단들을 정당화하고 또 결과를 낙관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전쟁이 끝나고 나면 그 폐허로 남은 장면들을 보면서 그동안 내가 믿어, 믿어왔던 것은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이었나, 진짜였나 라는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물어보게 됩니다.
음,
이때 이 개인은 의로움과 이로움의 문제를 혼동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음,
나는 정직하게 살았으니까, 나는 어떤 큰 잘못을 하지 않았으니까 나한테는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고 좋은 일들만 생길 거야 라는 확인되지 않는 믿음을 갖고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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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전쟁을 겪고 나면은 그런 것들이 송두리째 이제 정신이 이제 다 뒤섞이고 엉망진창 돼버리면서 결국에는 어, 이 어떤 도덕적 원칙에 대해서도 이전과 좀 다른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특히 세계전쟁, 세계대전 같이 엄청나게 큰 전쟁에서는.
음, 그렇죠. 여기서 의로움과 이로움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자면 안중근 의사가 자주 했던 이야기, 견리사의 견위수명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이 말은 이로움을 보면 그것이 의로운가 생각하고 위기를 보면 목숨을 바쳐라 라는 뜻의 말인데, 안중근 의사의 불꽃 같은 삶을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이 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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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말이 처음 등장하는 것은 동국여지 승람이라는 책으로 알고 있는데요. 동국여지 승람에서 보면 두 형제가 길을 가다가 길거리에서 황금 두 덩이를 발견하게 됩니다. 발견한 이 금덩이를 형제니까 의좋게 하나씩 나눠 갖게 되고 길을 계속 가다가 나루터에서 배를 타고 강을 건넙니다.
음, 음,
배를 타고 강을, 강을 건너다가 갑자기 동생이 황금 한 덩이를 물속에다 던져버립니다. 놀란 형이 동생에게 아우야, 도대체 그 귀한 금덩이를 왜 물속에 던지느냐라고 물었더니 아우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형님, 이 금덩이 정말 귀한 것이지만 제가 이 금덩이를 보니까 만약에 형님이 계시지 않았다면 두 덩이 다 내 것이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금덩이를 물에 던져버리게 됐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형도 그 금덩이를 또, 똑같이 물속에 집어 던져버리게 되는 것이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어떤 게 나한테 이익이 되느냐, 경제적으로는 금덩이 가지는 게 훨씬 더 이익이겠지만 그것 때문에 형님과의 어떤 불화가 생긴다는 건 옳지 않은 일이다라는, 그러니까 이익보다는 의로운 일을 조금 더 앞세워야 된다는 그런 차원에서 이야기죠.
음, 음, 네.
근데 요새 사람들 하는 이야기 보면 어, 그 언어에 약간 조금 혼동이랄까?
음,
예, 혼란이랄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이제 착하다라는 말.
원래 이 착하다라는 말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아, 옳다, 선하다, 아, 높은 수준이다라는 그런 뜻의 의미로 원래 이제 착하다는 말을 사용을 하죠. 뭔가를 예, 나쁜 짓을 하지 않고 이제.
음.
근데 요새 이 착하다라는 말이 어떻게 사용되냐면 몇 년 전 꽤 됐긴 했는데 몇 년 전부터 이제 사용되는 게 어, 이 사람 예, 이 음식 가격이 착하대.
음.
<laughs> 음식의 가격이 착하고 얼굴이 착하고 <laughs> 몸매가 착하고 뭐 이런 식의 그러니까 이 착하다라는 말이 그냥 좋다라 사실 그 좋다라 마음에 든다라는 뜻이잖아요.
음. 음. 몸매가 착하고. <laughs> 네네. 음.
사실 거기에 담겨 있는 이 음식 가격이 마음에 든다.
네. 음. 음.
이- 그렇지, 내 스타일이다.
내 스타일이다. 음.
근데 그 이야기를 착하다라는 말로 사용을 해요. 이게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 이건 분명히 어떤 윤리적인 도덕적인 가치 체계랑 나의 기분을 만족시킨 어떤 감정, 욕망의 체계랑 이걸 두 개를 지금 하- 섞어버린 어떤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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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
이게 그냥 재밌다고 여기고 넘어가는 사람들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건 사실 어, 우리 언어라는 게 이 가치를 반영하는 거라서 사실 이게 이런 식의 언어 습관들이 이제 계속되다 보면 예, 이게 완전한 혼동이 이루어지지 않나라는 그런 우려도 좀 들어요.
음. 그럼요. 음. 음. 그렇죠. 음, 현재의 의식을 반영할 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의 의식을 형성하기도 하는데 몸매가 착하다, 가격이 착하다, 혹은 어, 그것이 얼마나 나한테 도움이 되고 내가 그걸 얼마나 자주 사 용하는지 얘기할 때 뭐 마약 베개, 뭐 마약 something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음, 음, 그렇지.
그것의 가치 판단은 뒤로 하고
음, 나 마약, 그치, 마약 김밥 좋아하는데.
<laughs> 마약 김밥. 네, 그런 식으로 이게 우리는 재미있다고 형, 사용하지만 후대는 그 언어에서부터 의식이 형성될 거기 때문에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laughs> 맞아요. 음, 음, 음.
네.
여기서 질문 하나.
음,
<laughs> 그 소위 이제 착한 기업 뭐 이런 얘기들도 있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뭐 언젠가 무슨 뉴스 같은 데서 본 것 같은데 착한 기업이 장기적으로는 주가도 더 높고 뭐 사업도 더 잘 된다 뭐 그런 연구 결과가 있다.
<laughs> 착한 기업이죠. 음,
그래서 예, 그런 기업들에 투자하는 어떤 그런 펀드 같은 것들도 있고 막 그렇지 않아요.
음, 그렇죠.
근데 정말로 착한 기업들이 이렇게 오래 가나요?
<laughs> 음, 착한 기업이 오래 가는가? 이거는 사실 뭐 경, 경영학 안에서도 다양한 연구자들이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열과 성을 다해서 이제 풀어내고자 하는 문제이긴 한데요.
음, 음,
어, 어떤 부분에 강조점을 두고자 하느냐에 따라서 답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조금 더 명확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착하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그 기업이 법을 잘 지키고 정직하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그 기업이 더 큰 이득을 누리게 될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마치 한 개인이 착하기 때문에 정직하기 때문에 좋은 성적을 낼 수 없는 것과 동일한 거죠.
음,
좋은 성적을 내려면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고, 네, 기업이 오랫동안 살아남으려면 좋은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밑바탕이 되어야 한다고 예, 모든 뭐 꼭 연구해보지 않아도 <laughs> 예, 우리가 다 알 수 있습니다.
음. 그렇지. 커, 커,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법 지키는 건 당연한 건데, 예, 당연한 건데 법을 잘 지키면 장사가 잘 된다라는 말은 그렇게 되면 좋겠긴 한데 실정적으로는 그런 기업들이 잘 되고 하면 좋긴 할 텐데 어, 사실 꼭 그- 같진 않은 거다.
그렇죠. 음, 그렇죠. 음,
그죠?
그렇죠.
이익이 되는 일과 예, 좋은 일을 하는 것은.
음. 의롭다면 반드시 이로울 것이다 라는 어, 그것 그 두 가지 개념을 동일시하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내가 의로워야 하는 이유가 사실은 더 오래 살기 위해서 아니면 더 편하게 살기 위해서라면 그 옳음의 가치가 상당히 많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음,
옳은 것은 옳은 것 그 자체로 의미가 있는 것이고 법을 잘 지켜야 되는 것은 그것이 옳기 때문이지 꼭 이롭기 때문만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제대로 구분이 돼야 되는 거죠. 두 개의 서로 다른 가치 체계가 제대로 구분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옳고 그름의 문제를 개개인의 주관적인 문제, 개인적인 문제, 상대적인 문제로 어, 돌리는 것이 실제로 가능한지도 좀 의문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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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어, 누군가가 자기네, 자기에게 좋은 일, 자기한테 기쁜 일, 즐거운 일이라고 생각해서 한 행동이 나한테 큰 불편이 된다면, 나한테 불쾌감을 준다면 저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 거죠?
음, 음.
그럴 때 당신은 옳지 않아라고 얘기할 수 없는 거잖아요. 옳고 그름의 기준이 없다면.
그렇죠. 완전히 이제 상대주의적 윤리, 그러니까 내 기분에 좋은 것, 나를 편하게 해주는 건 좋은 거다, 옳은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어, 다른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제한하거나 억제할 수 있는 아무런 수단도 못 갖는 게 맞아요.
음, 음, 음,
사실 그 부분이 어떤 이 상대주의적 윤리의 가장 큰 난점, 논리적인 문제이기도 하죠.
음, 음,
예, 그러니까 나는 이거 좋은데, 어, 저 사람도 이거 좋아. <laughs> 저 사람은 즐거워서 나를 때려.
음, 음,
예, 그럼 난 이걸 그 사람한테 하지 말라고 할 수 있는 여지가 전혀 없게 되어 버리니까.
음,
결국 이제 그걸 얘기를 하려면 너무 이기적으로 살지 말아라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고, 네 기분 좋은 대로만 하면 안 된다.
음,
왜 안 되냐? 우리가 <laughs> 여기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옳고 그름의 근본적인 법칙들, 자연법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상대적 윤리의 그러니까 근본적인 한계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 우리는 이 자연법을 떨쳐낼 수가 없는 거죠.
음, 음. 그런 의미에서 제가 뽑은 이 주의 한 문장, 사실 한 문장은 아니지만, 전쟁 중에 상대편의 배신자가 생기는 것은 아주 이로운 일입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그를 활용하고 보상도 하지만 속으로는 인간 버러지로 여기지요. 이처럼 다른 사람이 어쩌다가 우리에게 유용한 행동을 했다고 해서 바른 행동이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이 문장에서 얘기하는 것은 유용한 행동과 바른 행동이 다르다는 별개의 문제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좋고 나쁨의 문제로 옳고 그름의 문제를 희석시킬 수는 없습니다. 요즘에는 모든 이로움의 문제가 의로움의 문제를 다 덮어버리는 것 같아요.
음, 음,
우리가 이로움의 문제 앞에서 그동안 질끈 감았던 의로움의 눈을 잠시 떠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자, 그러면 오늘은 우리 순전한 기독교 우리 일 부 제삼 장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